뭐야, 아무도 안 들어와? <laughs> 희진님 혼자 들어왔어. 자, 그러면은 팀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추첨하는 대로 여기 랜덤 추첨기로 추첨을 하고 한 명씩 삭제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카톡에 자, 들어오신 분들은 채팅 한 번으로 이렇게 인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가 먼저 일단 돌리고 있을 테니까 돌리고 있을 테니까 지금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화면을 뭐 앞으로 당기든가, 아, 뒤에 들어오신 분들은 화면 당겨서 보세요. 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되는 대로. 예. 자, 먼저 어, 시작은 추첨하는 대로, 순서는 추첨되는 대로 커닝햄 한 번, 산소네티 한 번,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번씩 요렇게 하고, 예, 지워가는 식으로 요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커닝햄 팀부터 추첨 진행합니다. 자, 추첨하기 시작. 자, 커닝햄 팀 일 번 코당님 선정되셨습니다. 코당님. 자, 코당님 삭제. 자, 다음 산소네티 팀 추첨합니다. 자, 산소네티 팀 추첨. 자, 헌터님 산소네티, 헌터님 산소네티. 자, 헌터님 지우고. 자, 이번엔 다시 커닝햄 추첨 들어갑니다. 커닝햄 팀 추첨 시작. 자, 유보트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유보트님 커닝햄 들어갔고 다시 산소네티 추첨 들어갑니다. 자, 비빔밥님 산소네티.
자, 바로바로 갈게요. 비빔밥님 삭제하고, 자, 다음 이번에 커닝햄 추첨. 자, 김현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김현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삭제. 자, 다음 산소네티 추첨 들어갑니다. 추첨. 자, 블러디님 산소네티. 자, 다시 바로 커닝햄 들어가겠습니다. 삭제하고 블러드님, 블러디, 블러디, 블러디. 자, 다음 커닝햄 추첨. 예, 프로텍트님 커닝햄 팀 들어갑니다. 자, 커닝햄 프로텍트님 됐고, 이번에 산소네티 팀 추첨. 자, 에스제이님 산소네티, 산소네티 에스제이님 들어갔습니다. 자, 에스제이님 삭제. 다음 커닝햄 추첨 바로 들어갑니다. 자, 크레인님 커닝햄 팀입니다. 자, 커닝, 이제 크, 뭐야, 크레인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삭제하고 다시 산소네티 팀 추첨. 자, 제이아이님 산소네티입니다. 제이아이님 산소네티. 다시 커닝햄 추첨 들어갑니다. 나모니님, 예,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나모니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다음 산소네티 추첨 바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바로바로. 자, 유키카님 산소네티 들어갑니다. 자, 다음 바로, 예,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모아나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야, 이거 좀 쏠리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바로 산소네티 들어갈게요. 산소네티 추첨. 패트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패트님 산소네티 들어갔고요. 커닝에 바로 또 추첨 들어갑니다. 예, 빠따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산소네티 바로 들어갈게요. 자, 산소네티 추첨. 아가멤논님 산소네티 들어갑니다. 아가멤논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스님이랑 욘드님이랑 바이티님이 아직 안 움직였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커닝햄 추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욘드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아, 연두님이 드디어 움직였네요. 자, 바로 산소네팀 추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산소네티 유보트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유보트님 산소네티 들어갔고요. 또 바로 커닝햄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커닝햄, 예, 유남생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이제 틱, 틱택놈이랑 틱택통님이랑 바이티비님 요렇게 남았는데 바로 이제 산소네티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산소네티 추첨. 산소네티 틱택틱톡 틱택통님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커닝햄 팀은 바이티비. 이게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이렇게 되죠? 누가 한 명이 빠졌죠? 채팅창 봐야 되겠는데? 유보트님 삭제 안 됐다고? 젠장. 젠장. <laughs> 아이씨, 짜증나. 채팅창을 안 봤어요, 이거. 아씨, 창 줄이고 해야 되네. 아이씨, 짜증나. 다시 할게요. <laughs> 아, 멍청이. 아, 멍청이. 잠깐 기다려줘요. 다시 할게요. 아, 진짜. 다시 할게요. 다시. 불만 없죠? 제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져도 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불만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 진짜 죄송, 죄송. 완전 죄송. 잠깐만 지금 이름 놓고 다시 올게요. 지금 이름 다시 넣어야 돼가지고 일단 방송 끄지는 않을 거고 다시 할게요. 다시 하고. 아이씨, 너무 귀찮네. 내가 지금, 아, 제가 사고를 쳐가지고. 아, 이거 너무 귀찮은데.
뭐지? 왜 내 빠진 것 같죠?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코닥 빠지고 모아나, 아가멤논, 누가 한 명 빠졌는데요? 블러디, 유남생, 유키카, 유보트. 리액션이요? 저, 한 명이 바보라니요. <laughs> 바보라니요. 얼타고 있긴 합니다. 아, 제이아이님 빠졌네. 제이아이. 아, 제이아이. 자, 그럼 이거 맞죠? 스무 명. 스무 명 맞죠? 스무 명. 맞죠? 맞죠? 아, 이거 화면 조절을 해놔가지고 제가, 아씨, 채팅창을 못 보고 있었어요. 화면 늘리고, 오케이, 오케이. 어, 요렇게 하면 되겠다. 요렇게 하면 채팅창도 보이고, 다 들어갔죠? 요즘 제가 이제 그 결혼, 그 집에 그 시기 그것 때문에 그, 그 뭐 살림살이 산다고 막 정신 없어가지고 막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다시 할게요. 이제 진짜, 이제 진짜, 이제 찐입니다. 이제 찐, 이제 찐, 이제, 이, 이제 찐. 에이씨, 타자도 안 쳐진다. 자, 이제 진짜 갑니다. 자, 커닝햄부터 스타트. 커닝햄 추첨하기. 찐! 아이, 커닝햄 스타트. 커닝햄 바이티비님. 커닝햄 바이티비님. <laughs> 바이티비. 자, 바이티비 삭제. 자, 바로 산소네티, 산소네티 추첨. 골드빠따. 골드빠따 지우고. 골드빠따 지웠어요. 자, 바로 커닝햄 추첨. 유키칸, 뭐야? 이거 아니잖아. 와씨, 유키카. 산소네티 추첨. 비빔밥님 산소네티. 자, 비빔밥님 산소네티. 에스제이님 커닝햄 같습니다. 에스제이님 지워졌고, 오케이. 다섯 명 빠졌으니까 열다섯 명 맞고. 자, 이번에 산소네티, 산소네티 추첨. 모아나님 산소네티. 모아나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바로 커닝햄 들어갑니다. 헌터님 커닝햄, 커닝햄, 헌터님 커닝햄. 자, 바로 산소네티, 산소네티 추첨. 블러디님 산소네티. 자, 블러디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자, 바로 커닝햄 팀 또 들어갑니다. 커닝햄 추첨. 김현님 커닝햄, 김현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엔 산소네티 바로 추첨 들어갑니다. 패트님 산소네티, 패트님 산소네티. 이번에 커닝햄 추첨 바로 들어갑니다. 커닝햄 나문희님 들어갑니다. 나문희님, 나문희님 삭제, 삭제. 자, 바로 산소네티, 산소네티 추첨. 유보트님 산소네티. 자, 유보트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지금 몇몇 안 간 분 계시죠? 안 간 분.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제 커닝햄 바로 들어갈게요. 커닝햄 추첨. 오, 다시 할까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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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연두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어, 이거, 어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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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산소네티 팀 추첨 들어갑니다. 아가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야, 이거 쏠렸는데, 이거 쏠렸는데. 호호. 자, 바로 커닝햄 또 추첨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커닝햄 추첨. 풀탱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풀탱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자, 산소네티 추첨. 모아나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와, 이거 <laughs> 언밸런스 맞, 언밸런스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모아나님까지 했고, 자, 이제 네 분 남았습니다. 네 분. 크레이님, 유남생, 코닥, 제이아이님. 아직 모릅니다. 지금, 아, 좀 그렇죠. 그죠? 지금 일 팀, 지금 커닝햄 팀이 클대가 모였어요. 그죠? 일단 돌려볼게요. 돌려보고 단톡방에 올려서 한번 의견 들어봅시다. 의견 들어보고, 에? 가야 된다, 안 가야 된다. 에? <laughs> 아, 놀래라. 중복, 중복 어디요? 모아나님 왜 중, 중복이야? 모아나님 아니고 그거 아니에요? 제가 잘못 친 것 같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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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모아나 말고 누구야? 그분, 그분. 제가 오타 친 것 같아요. 나문희님이, 나문희님. 왜 모아나가 두 명 들어갔어요? 다시, <laughs> 다시. 아니, 삭제해버렸는데 어떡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아, 진짜 이번에 진짜. 아니, 그냥 아까 사다리 탈 거라 그랬는데. 저 진짜 이번엔 찐, 찐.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갈게요. 진짜 거짓말하고 이제는 오타 치고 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미 시작한 거 이렇게 하니까 재밌잖아. 그쵸? 아니, 노린 거라기보다는 제가 다시, 다시 제대로 한번 진짜 이번엔 정신 차리고 아주 천천히 진짜 찐막입니다. 자, 한 번 더 하면 제가 요거 클장하고 다 내려놓습니다. 진심. 아, 씨. 아, 이거. 근데 솔직히 그 좀 안 맞았잖아요. 그 클대가 거기 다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안 되잖아요. 예. 제가 일부러 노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노린 거 절대 아닙니다. 아니, 아니라니까. 이제 진짜입니다. 이번에 찐합시다. 제 정신 차리고 갈게요. 이거 예능 욕심 이런 거 안 부리고 진짜 예능 욕심 이런 거 안 부리고 진짜 진짜 말도 안 하고 그냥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천천히 치- 글도 천천히 글자 한 번 더 체크하고. 이게 급하게 하려다 보니까 아까 실패 실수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실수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 제대로 이게 소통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어, 왜 열아홉 명이지? 선생님 왜 근데 열아홉 명이죠?
누가 빠졌죠? <laughs> 누가 빠진 거야? <laughs> 아씨, 돌겠네. 코닥, 아가멤논, 에스제이, 크레인, 블러디, 유남생, 유키카, 유보트, 제이아이 나문희, 골드바타, 풀텍, 김현, 비빔밥. 뭐야? 어? 왜 열아홉 명이죠? 둘, 패튼, 헌터, 모아나, 코닥, 아가멤논, 에스제이, 크레인, 블러디, 유남생, 유키카, 유보트. 누가 한 명 지운 것 같은데요? 골드바타, 풀텍, 김현, 비빔밥. 어? 왜 열아홉이지? 왜 열아홉이죠? 누가 빠졌죠? 누가 빠진 거예요? <laughs> 오, 지금 댓글창 한번 봐주시, 그, 저희 걸, 클랜, 거기 한 명 빠졌는데요, 지금? 누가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롱별님 뺐거든요? 지금 클랜 단톡방, 그 클랜방 공지에 보면, 공지에 보면 바이티비님 제일 위에 댓글 있고, 씨, 클랜 데, 다시 봐야겠다. 패튼, 헌터. 그죠? 지금 한 명 빠졌어요, 지금. 원래 아롱별님 빠지고 스무 명이 맞거든요? 빠졌어요, 지금 한 분. 아, 틱택님, 틱택팀, 틱택톡, 틱택톡, 틱택톡님 없다. 아까 여기 댓글 남기셨거든요, 틱택님. 틱택님 지금 사라지셨어.
지금 우리 틱택님이 없어졌잖아요, 지금. 그 틱택님이 원래 있었어요, 지금 댓글에. 그러니까 댓글에 틱택님이 있었는데 지금 댓글에서 빠졌어요, 틱택님이. 어, 지금 맞아요. 지금 댓글 맞아요. 그 틱택님 들어가야 되네. 아, 놀래라, 씨. 아, 개 쫄았네. 오, 오, 오. 자, 이번엔 진짜입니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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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쫄려, 씨. 찐. 추첨하기. 커닝햄. 제이아이님. 제이아이님 삭제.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산소네티. 모아나님. 모아나. 삭제. 커닝햄 추천. 유남생님 커닝햄. 유남생 커닝햄 그리고 산소네티. 김현님 산소네티. 자, 이번에 커닝햄. 블러디님 커닝햄. 블러디. 자, 이제 산소네티 추첨. 아가멤논님 산소네티. 자, 여섯 명 빠졌으니까 열네 개 맞죠? 다시 커닝햄 추천. 연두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연두 커닝햄 들어갔고요. 자, 다음. 자, 산소네티 헌터. 헌터님 산소네티. 자, 이제 진짜 어, 열두 명 남았고요. 지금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여덟 명 추첨된 게 확인이 됐고요. 자, 다시 커닝햄 들어갑니다. 커닝햄 추첨. 나무니님 커닝햄. 나무니.
삭제. 자, 산소네티 추첨. 유키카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유키카님 산소네티. 자, 중간 결과를 지금 다섯 명, 다섯 명, 열 명 추첨됐고 열 명 남았습니다. 이제 커닝햄 추첨. 코당님 커닝햄, 코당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산소네티 추첨. 바이님 산소네티, 바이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 커닝햄 다시 시작해서 커닝햄 추첨. 패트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패트님 커닝햄 들어갔습니다. 자, 산소네티 추첨. 에스제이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에스제이님 산소네티 들어갔습니다. 자, 커닝햄 추첨. 자, 유보트, 유보트님 커닝햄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산소네티 추첨. 틱택님 산소네티 들어갑니다. 자, 중간중간 하나, 둘, 셋, 넷, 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명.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열여섯 명. 남은 분 열, 지금 네 명. 자, 다시 커닝햄부터 추첨 들어갑니다. 커닝햄 추첨. 골드님 커닝햄. 그리고 산소네티 추첨. 비빔밥님 산소네티 팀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커닝햄 팀 들어가시는 분 정해지시면 산소네티 자동으로 추첨이 되겠죠. 자, 마지막 커닝햄 추첨. 자, 풀탱님 커닝햄 선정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크레이님이 산소네티 팀으로 들어가서 최종 유, 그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자, 커닝햄 팀의 제이아이님, 유남생, 블러디, 요, 욘두님, 나무니님, 코닥님, 패튼님, 어, 유보트님, 골드바타님, 풀탱님 요렇게 확인되셨죠? 인원. 산소네티 팀 지금 모아나님, 김현희, 아마가 멤노님, 헌터님, 유키카님, 바이티비님, 에스제이님, 틱택통님, 비빔밥님, 크레이님. 요거는 단톡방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요거 또 재미없는 또 이게 어리버리한 녹화방, 아, 추천 방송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본 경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